팔월 초 한반도는 물과 불이 공존하는 극단적인 날씨 속에 놓여 있습니다. 먼저 제오 호 태풍 제팔 호는 우리나라에 많은 비를 뿌린 뒤 세력을 잃고 동해를 넘어 일본 홋카이도로 향했습니다. 소멸 직전까지 영향을 끼치는 이 태풍을 끈질긴 생명력이 놀라울 따름입니다. 뒤이어 제구 호 태풍 크로사는 팔월 사일 오전 아홉 시경 온대 저기압으로 변질되며 완전히 소멸했지만 그 자리를 곧바로 제십 호 태풍 바이루가 메우고 있습니다. 이 태풍은 여전히 세력을 유지하며 동쪽 해상으로 동북 동진 중입니다. 이뿐 아니라 중국 내륙에서도 새로운 강한 비구름대가 형성되어 북쪽에서 남쪽으로 한반도를 통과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로 인해 국지성 폭우가 발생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불볕더위와 열대야, 다시 찾아온 한여름의 기세. 팔월 사일 월요일 경기 광주 퇴촌에서는 최고기온 삼십육 도를 기록했습니다. 간헐적인 폭우로 잠시 기온이 내려가긴 했지만 일시적 현상일 뿐이었습니다. 더위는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팔월 오일 화요일 새벽 전남 여수 거문도에서는 밤사이 최저기온이 이십팔 점 오 도를 기록하며 남부지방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열대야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식지 않는 열기에 많은 이들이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폭우와 강수량, 끝이 보이지 않는 물폭탄. 최근 이틀 사이 전남 함평에는 누적 강수량이 무려 이백구십 점 오 밀리미터에 달했습니다. 강수대는 호남에서 영남까지 길게 이어졌고 그를 따라 강한 비가 연달아 쏟아졌습니다. 그야말로 지금의 대한민국은 폭우와 폭염이 교차하는 여름을 지나고 있습니다. 비가 그치면 곧바로 찜통더위가 덮쳐오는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기상특보와 체감온도, 습도까지 더해진 불쾌한 더위. 팔월 오일 화요일 오전 여섯 시 기상청은 일시적으로 폭염특보를 해제했지만 불과 몇 시간 만에 다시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졌습니다. 비가 내려 기온은 다소 낮아졌으나 습도가 급격히 상승하면서 체감온도는 여전히 높고 불쾌지수도 매우 높은 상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올여름 대한민국은 한편에선 쏟아지는 비로 인한 물난리, 또 한편에선 식지 않는 불볕더위로 인해 국민들의 몸과 마음이 모두 지치는 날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태풍 제구 호 크로사와 제십 호 바이류의 진행 상황.
기상청과 미군합동 태풍경보센터 제이티더블유씨의 분석에 따르면 제구 호 태풍 크로사는 이미 소멸했으며 잔류 에너지는 알래스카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한편 제십 호 태풍 바이루는 팔월 오일 화요일 오후 세 시 기준 큰 세력 변화 없이 동북동진하고 있으며 팔월 칠일 목요일경에는 온대 저기압으로 약화되어 알래스카 방면으로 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태풍 이후 다시 확장하는 북태평양 고기압. 태풍들이 자취를 감춘 뒤에는 그동안 동쪽 해상으로 물러나 있던 북태평양 고기압이 다시 한반도 부근까지 세력을 넓힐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덥고 습한 공기가 다시 유입되며 폭염이 재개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한여름 특유의 열대야와 찜통더위가 더 길어질 수 있어 대비가 필요합니다. 정체전선의 접근과 팔월 중순 기상 전망. 일본 해상 아래 새로운 저기압? 현재 일본 동쪽 해상 아래에서는 또 다른 하나의 저기압이 관측되고 있으며 제이티더블유씨는 이를 열대 저압으로 분석해 추적을 시작했습니다. 다만 현재로서는 크게 발달할 가능성은 낮다는 전망입니다. 그러나 팔월 중순까지는 여전히 국지성 집중호우, 열대야, 폭염이 반복될 가능성이 크며 제십일 호 태풍 발생 가능성도 여전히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지속적인 기상 모니터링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단순한 이상기후를 넘어 지구적 기후변화의 직접적인 영향을 겪고 있는 현실 속에 살고 있습니다. 비가 온다고 방심할 수 없고 더위가 계속된다고 익숙해질 수도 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 자주 기상청의 예보를 확인하고 특히 노약자, 어린이, 야외 근무자는 충분한 수분 섭취, 적절한 휴식, 철저한 열사병 대비가 중요합니다. 또한 우리 모두가 기후 대응형 생활 습관을 갖추고 지자체와 시민이 함께 준비하는 태세가 무엇보다 절실합니다. 팔월 초 날씨 흐름 요약, 북태평양 고기압과 정체전선의 대치. 현재 북태평양 고기압은 점차 세력을 넓혀 한반도 부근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 내륙에서는 평평하고 넓게 퍼진 저기압성 소용돌이가 형성되어 있으며 이러한 형태는 전선 발생의 전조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기단 사이에는 가늘고 길게 늘어진 정체전선이 형성되고 있으며 이는 점차 한반도 방향으로 접근 중입니다. 비구름대의 유입과 더불어 지역적인 집중호우를 유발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추가적인 기상 변화에 계속 주의가 필요합니다. 폭우와 폭염이 교차하며 예측하기 어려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지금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정보에 대한 빠른 인지와 대응입니다.
기상특보 수시 확인, 기온변화에 따른 건강관리, 기후위기에 맞서는 새로운 일상습관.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며 팔월의 날씨 속에서도 안전하고 건강한 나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팔월 육일 수요일, 한반도 상공에서는 북쪽의 저기압과 남쪽의 북태평양 고기압이 서로 세력을 넓히며 정면 대치하고 있습니다. 북쪽에서는 건조하고 차가운 공기, 남쪽에서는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이 두 공기가 맞부딪히는 경계에 강력한 정체전선이 형성됐습니다. 특히 서울을 포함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강한 비가 시작되었는데, 이는 단순한 여름 소나기와는 다른 가을 장마와 유사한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록 시기상으로는 조금 이르지만 전선의 구조와 흐름이 가을철 전선형 강수와 매우 흡사합니다. 현재는 북쪽 한기의 세력이 상대적으로 강해지며 정체전선이 점차 남쪽으로 밀려 내려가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전선이 지나가는 지역마다 차례로 강한 비가 쏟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은 찬 공기가 따뜻한 공기를 위로 밀어올릴 때 생기는 강한 상승운동입니다. 이로 인해 적란운, 즉 불안정하고 강력한 구름이 발달하며 국지적인 집중호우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팔월 칠일 목요일, 절기상 입추, 가을의 문턱. 팔월 칠일은 절기상 입추, 즉 가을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기온은 여전히 한여름처럼 더울 수 있지만 자연은 조금씩 가을로 향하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날 정체전선은 제주도 남쪽 해역까지 남하한 상태로 관측됩니다. 이 전선은 여전히 북쪽 한기와 남쪽 난기의 충돌선 역할을 하고 있으며 우리나라는 점차 북쪽 찬 공기의 영향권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기압계 흐름을 보면 서쪽의 고기압, 동쪽의 저기압이 위치하면서 서고동저, 즉 겨울형 기압 배치가 일시적으로 나타납니다. 이 구조는 북쪽 찬 공기의 영향을 강하게 받게 되며 그 결과 남쪽에서 올라오는 덥고 습한 공기의 유입이 차단됩니다. 이로 인해 지속되던 폭염이 다소 누그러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폭염이 소강 상태에 접어들며 밤에는 더위가 한결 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번 주 날씨 정리 및 당부 말씀. 북태평양 고기압은 계속해서 확장 중입니다. 중국 내륙의 저기압과 충돌하면서 정체전선이 형성. 이 전선은 중부에서 시작해 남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서울 등 중부지방에서는 가을 장마와 유사한 강한 비가 이어지고 전선의 남하와 함께 폭염이 일시 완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의사항. 향후 며칠간은 체크, 기온 변화는 물론 지역별 강수 시점과 강도에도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상청의 실시간 발표를 수시로 확인하고 특히 다음과 같은 사항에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지대 침수, 하천 및 계곡의 급류, 갑작스러운 폭우와 낙뢰, 야외 활동 시 안전사고 방지. 이번 주 한반도는 가을의 초입과 한여름의 끝자락이 맞물리는 시기입니다. 조금 더 세심하게 날씨를 살피며 건강과 안전 모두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상층 기압 구조와 정체전선의 형성. 현재 한반도를 둘러싼 상층 기압계 흐름을 보면 남쪽에는 강한 북태평양 고기압이 자리를 잡고 있고 북쪽에서는 남하한 상층 기압골, 트로프가 뚜렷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기압골은 북쪽으로 갈수록 고도가 낮아지는 저기압성 흐름으로 찬 공기를 남쪽으로 밀어내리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북쪽의 차고 건조한 공기와 남쪽의 덥고 습한 공기가 충돌하면서 정체전선이 형성되었습니다. 정체전선은 말 그대로 서로 성질이 다른 두 공기 덩어리가 팽팽하게 맞서면서 한자리에 머물러 있는 전선을 말합니다. 이 전선 위로는 비구름이 오랫동안 정체되며 지속적인 강수를 유발하게 됩니다. 여름철 장마전선이 대표적인 예죠. 팔월 십일, 제주도 부근에 머무는 정체전선. 오는 팔월 십일 일요일, 이 정체전선은 제주도 부근 해상에 머물고 있는 것으로 관측됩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장마의 부활, 제이 차 장마 또는 절기상 가을 장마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비록 입추가 지났다고는 하나 체감상으론 여전히 여름 한복판에 머물러 있는 듯 느껴집니다. 그러나 대기 흐름은 서서히 가을로 옮겨가는 기후의 전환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전통적 개념을 넘어서는 새로운 기후 패턴. 최근 몇 년 사이 이처럼 정체전선이 여름철 후반에 다시 활성화되는 현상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는 더 이상 전통적인 장마 개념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복합적 강수 양상입니다. 즉, 지구 기후변화가 기존의 틀을 넘어서 보다 복잡하고 유동적인 기상 패턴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미국의 지에프에스, Global Forecast System 모델과 독일의 아이콘, Icosahedral Non-Hydrostatic 모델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놀랍게도 두 모델 모두 제주도 부근에 정체전선을 형성하고 있으며 전선의 흐름과 위치 또한 매우 유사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독일 아이콘 모델에서는 이 정체전선상에 새로운 저기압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저기압은 경우에 따라 전선을 다시 북쪽으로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향후 강수 지역이 달라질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기상청 중기예보 팔월 팔일 십사일. 다음은 기상청이 발표한 중기예보입니다. 팔월 팔일 금요일부터 팔월 십사일 목요일까지의 전국 날씨 흐름을 요약합니다. 수도권, 강원권, 충청권. 대체로 구름 많고 흐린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주말 십일, 십일일의 강수 확률은 사십 퍼센트 내외로 비교적 낮은 편입니다. 호남권, 영남권, 제주도. 특히 팔월 십일 일요일부터 십일일 월요일 사이 전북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 강수 예보 우산 아이콘이 나타나 있습니다. 제주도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한 차례 강한 비가 내릴 가능성이 큽니다. 팔월의 비, 특성과 주의사항. 팔월에 내리는 비는 다른 계절과는 성격이 다릅니다. 기온이 높은 상태에서 내리는 비는 공기 중 수증기 함량이 매우 많아 짧은 시간 내에 강한 폭우, 폭우, 폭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 태풍 제팔호와 꼬마이의 접근 당시에도 열대 저기압의 영향으로 짧고 강렬한 집중호우가 발생한 바 있습니다. 이번 내 예보된 비도 더위와 가뭄을 해소하고 시원한 바람과 함께 수자원 확보에 도움이 되는 단비가 되길 기대합니다. 하지만 정체전선의 영향은 지역별 편차가 크고 짧은 시간에 강수량이 집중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산사태, 저지대 침수, 강풍, 낙뢰 등 이 차 피해에 대한 대비가 필수적입니다. 마무리 안내 및 당부 말씀. 기상청의 실시간 발표를 수시로 확인하시고 외출 시 우산과 우비를 챙기며 고지대나 계곡, 저지대 주택 등 위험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미리 안전조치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가오는 비는 반가운 단비이자 동시에 위협이 될 수 있는 자연현상입니다. 철저한 대비와 정보 확인으로 모두가 안전하고 시원한 팔월을 보내시길 바랍니다.